제천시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모두 사백삼억 원을 투입해 제천 역세권을 매력적인 공간으로 조성할 예정인데요. 지역 특성에 맞는 공간으로 바꾸기 위해 주민들의 아이디어와 함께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
제천시 화산동의 한 동네, 주택가 사이로 작은 산책길이 조성돼 있습니다. 이전엔 집들이 밀집하고 도로가 좁아 소방차도 진입하기 어려운 화재 취약 지역으로 꼽혔던 곳인데 주민들의 아이디어와 참여로 통행하기 좋은 작은 동네 정원으로 바뀐 겁니다.
그 스마트 아카데미라는 교육을 통해서 마을 정원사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실습지로 이 나대지를 꾸미게 됐고, 주민들이 직접 도안하고 그려서 직접 심는 실습까지 해서 이렇게 예쁜 주민정원을.
이처럼 주민이 제안한 아이디어가 실제 지자체 사업으로 실현되기도 하는데 이번엔 제천 역세권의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한 아이디어 공모가 진행됐습니다. 이 가운데 쓰임새를 잃고 방치된 방앗간을 옛 이야기와 추억을 되새기는 공간으로 만들자는 계획이 일 등으로 선정됐습니다.
또 저희들이 또 역전시장에는 또 쉼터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유물적인 거 방앗간 기계도 좀 몇 대 놓고 거기 커피도 먹고 좀 쉼터로 예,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공모하게 됐습니다.
또한 오십 년 가까이 방치된 건물을 주민들을 위한 카페와 공방으로 활용하겠다는 구상부터 갈수록 활기가 사라지는 중앙 고추시장을 젊은 층이 유입할 수 있는 야시장으로 활용하는 계획까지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왔습니다.
도시재생은 결국은 주민들이 남아서 계속해서 이 공간을 꾸려가야 하실 분들이라서 주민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낙후된 지역을 되살려 주민들이 마을을 떠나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드는 도시재생. 그 과정에서 주민들이 낸 생생한 아이디어와 참여가 지역의 활기를 되찾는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